아멘. 읽은 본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막을 자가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꽤 괜찮은 존재인가요? 물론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어떠함에 대해서는 이 세상에 다양한 견해가 존재하기 때문에 답을 단순하게 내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제가 그 문제와 함께 고난주간에 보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달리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십자가는 사형제도였어요. 그런데 그 사형제도 가장, 가장 극악무도한 자만 달리는 그 사형제도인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셨어요. 생각해 보았죠. 거기에 왜 예수님이 달리셨는가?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 흠도 없고 죄도 없는 분이 거기에 죽으셨어요. 그럼 이것은 사건입니다. 아무리 보아도 죽을 이유가 없는데 죽으셨다는 거죠. 그렇게 깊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안에 깨달음이 왔어요. 아, 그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었구나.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다가 저에 대한 자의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내가 참 괜찮지 않은 존재구나. 그것을 알게 됐죠. 그런데 그 깨달음이 저에게 절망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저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었어요. 복음이었어요. 가장 기쁜 소식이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저의 인생의 무거운 짐이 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 짐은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은 짐이었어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가장 큰 짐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제가 알게 됐어요. 괜찮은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구나. 그것을 알게 되면서 그것은 저에게 큰 은혜로 다가왔고 정말 그대로 복음이었어요. 기쁜 소식이었어요. 내가 괜찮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사실은 제 삶 가운데 은혜로 가는 대로 큰 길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은 뭐 여러분과 함께 몇 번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은 좀 다른 각도로 보기를 원하는데 이 창세기 십칠 장은 한 가지 별명이 있어요. 그것은 구약의 갈보리다라고 이야기하는 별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갈보리 산 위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처럼 뭔가 인생의 큰 전환점이 있었을, 또 우리가 우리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신 그곳을 갈보리라고 하는데 이 창세기 십칠 장은 구약의 갈보리예요. 자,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넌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함. 아브람, 아직 아브라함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 이뤘을 때 그의 인생은 소망이 끊겨 있는 상태예요. 약속 하나 믿고 칠십오 세에 출발했는데 그 언약이 이제 깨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잘못된 결정으로 언약이 깨어진 것인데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언약 주시고 언약 관계를 맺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계획과 이루심을 기다리지 못하고 창세기 십육 장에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난 것이에요. 십오 장에 계약이 있었는데 십육 장에서 이스마엘을 낳으니 그 언약이 깨어진 것이에요. 그것이 깨어진 상황이 지금 오늘 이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원래 고대 근동은 계약 관계를 맺으면 쌍방 관계입니다. 서로 간에 책임이 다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서로 딱 언약을 세웠는데 한쪽에서 그 언약을 파기하면 어떻게 되죠? 이 사람 죽어야 된다는 그런 언약 관계를 맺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오 장에 나와 있어요. 그런데 누군가 하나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쌍방 관계 계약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우리도요, 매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할 때마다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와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매년 바뀐 것은 없고 나이만 한 살씩 늘어가는 그 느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지만 여전히 뭔가 먼 것 같은 느낌. 여러분 칠십오 세에 아브람 부름받고 구십구 세가 되었는데 아직도 아브람이에요. 아브람. 여러분이 아는 아브라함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아브람은 창세기 십육 장을 넘어오면서 그냥 말씀대로 실수합니다. 언약을 어긴 이제 아브람 어떻게 되죠? 법대로 하면 죽여야 돼요. 죽여버려야 됩니다. 그 언약 관계 파기해야 돼요. 자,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 진짜 죽여요. 근데 어떻게 죽이는지 한번 보세요. 십 절 말씀. 이게 죽이는 방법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을 죽이시는데, 자, 창세기 십칠 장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례. 남자는 뭘 받으라? 할례. 할례를 명합니다. 할례를 행하여 죽여버려요. 할례는 자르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여러분, 할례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몸이 죽었음을 선언한 사건이에요. 너는 이제 육체적으로 끝났다, 죽었다를 선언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죽이는 이유가 뭐죠?
그것은 자 보세요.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을 자가 없다인데 주목하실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에서 할례를 행함으로 지금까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맺었던 그 언약의 관계 성격을 바꿔버려요. 지금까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관계, 이 언약은 쌍방계약인데 이제 상대방이 언약을 이행하지 못하니까 능력 있는 한쪽에서 상대와 전혀 상관없이 그 언약을 유지시키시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젠 더 이상 쌍방관계가 아니라 일방적인 관계로 변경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쌍방관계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열정이 있거든요. 그 아브라함의 삶에서 영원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그 방법을 선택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일방적인 관계로 그 언약 관계를 바꾸시면서 아브라함을 죽이시는 것이에요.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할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아브라함과 마찬가지로 약속을 깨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육체, 육체로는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즉 쌍방 관계가 성립이 안 되는 그런 존재인 것을 알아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과 새로운 언약을 맺어야 됩니다. 근데 그 언약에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나. 예, 나라는 조건이 빠진 언약이어야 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때 나라는 조건이 있는 관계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불가능해요. 그럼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생명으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 관계가 맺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 언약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상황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조건이 제거되어야 돼요. 그 상황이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 믿음이 부어지는 한 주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 죽으셨어요. 대신 죽는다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시는 그 일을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럼 제가 오늘 성경 외에 본문이라 해서 나눠드린 종이 있죠. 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새벽에 이제 찾기가 좀 그래서 나눠드렸는데요. 자, 우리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첫 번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어디에 해라? 마음에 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할례가 이 땅 가운데 열렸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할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빌립보서 삼 장 삼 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할례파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진정한 할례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는 거죠. 이 모든 걸 정리해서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리스도의 할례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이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할례. 여러분, 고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과 우리의 언약의 근거가 우리에게 하나도 없음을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은혜는 막을 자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막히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제발 여러분의 그 어떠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지 않기를 간절하게 이 오늘 새벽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 생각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습관이, 내 과거가, 내 세계관이 그 은혜를 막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영적인 할례 받은 자인 것을 오늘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셔야 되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할례를 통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쌍방 관계를 일방적 관계로 바꾸어 주셨듯이 예수의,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모든 언약을 이루시는 일방적 관계로 바뀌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죽이죠. 자, 죽이고 난 다음에 하신 일이 자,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 나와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게. 이름을 바꾸어 주세요. 하나님 이름 바꾸어 주셨습니다. 아브람은 존귀한 자, 아브라함은 많은 자손의 아버지. 사래도 사라로 나중에 바꿔주시거든요. 사래의 뜻은 뭐죠? 공주예요. 이쁘다. 그런데 이제 사라는 무슨 뜻이죠? 많은 자손의 어머니. 그러니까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웃긴 이야기냐면 아브라함은 아직 자손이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자식 아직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부르죠. 많은 자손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긴 이야기입니까? 사래를 향해서도 많은 자손의 어머니, 이게 노년인데 낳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 과정에서 사래가 하도 기가 차서 웃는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정말 웃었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데 딱 이렇게 반응합니다. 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이름 바꾸어 주셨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도. 우리를 성도 삼아 주셨어요. 우리 성도입니다. 즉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우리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그런데 성도라는 이름을 들으면 우리도 웃을 때가 있어요. 너무 부담스러운 이름이어서. 성도? 아, 주님 무슨 말씀이세요? 남들이 들으면 웃습니다. 제 아내가 웃어요. 제 남편이 웃습니다. 제가 무슨 성도입니까? 제 자녀가 웃지요. 남들이 들으면 웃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원래 받아들이지 못해요. 어떻게 내가 지금 아우, 지금 겨우 이스마엘 하나 나고 그것도 그것 때문에 지금 집안이 아주 골치 아파 죽겠는데 제가 무슨 많은 자손의 아버지입니까? 그래서 창세기 십칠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음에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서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 무슨 하나님 그런 <laughs> 말씀하세요? 너무 웃, 웃긴 거죠. 여러분, 우리도 반응이 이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냥 저는 그냥 살던 대로 살게요. 제가 무슨 성도예요? 하나님, 저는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 저는 딱 이 정도예요. 안 돼요. 아브라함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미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뢰는데 그때조차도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창세기 십칠 장 십팔 절은 본문 아니지만 혹시 성경에 있으면 표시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표시를 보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향해서 태도를 이렇게 한 것, 이 태도가 저에게도 있습니다. 주님, 이 태도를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럼 이 태도가 우리가 보는데 바뀌어야 되는 것이에요. 할례 받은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금 불러서 이 새벽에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 듣게 하시는 이유는 이 말씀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 삶에 이루고 싶어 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택하셔서 여러분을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사랑하시는 바 거저주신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식 하나도 없는 그 존귀한 사람을 모든 민족의 아버지로 이름을 바꿔주신 것처럼 우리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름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그 성령을 믿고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는 그렇게 될 것이다. 나는 그렇게 될 것이다. 나는 거룩하다. 나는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 안에 내가 그렇게 될 것이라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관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으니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이 고난주간에 없어져야 될 태도는 주님 무슨 제가 성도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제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이 생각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씻김 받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은 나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루어져야 될 말씀. 격차가 커? 괜찮습니다. 아브라함만큼 크겠습니까? 아브라함 자식 없는데 정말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루시잖아요. 저는 이것 믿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제 인생을 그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청년들 여기 함께 계시는데 여러분 이 시대에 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풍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담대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믿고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이 이야기하는 그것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 시대에도 이루어짐을 내 인생이 증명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신 말씀을 한 가지만 더 들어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다시 일 절 말씀. 오늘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 앞에서 행하여. 너는 어디서? 내 앞에서. 내 앞에서. 쌍방관계에서 일방적인 관계로 바꾸어 주시면서 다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 앞에서, 즉 내 눈이 보이는 곳에서, 내 눈이 보이는 그곳에서 내 눈앞에서 걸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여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너의 인생 내가 시작했으니 내가 끝낸다. 여러분, 우리가 당당해야 될 이유가 여기 있어요.
우리가 힘을 내야 될 이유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그냥 시작된 인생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시작 자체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에요. 그럼 우리 인생을 누가 끝낼 수 있도록 드려야 됩니까? 하나님이 끝낼 수 있도록 드리셔야 돼요. 우리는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사는 듯하는 착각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눈앞에 여러분을 두시면서 여러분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는 막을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말씀 다 들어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가지고 있는 열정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면서 지금 여러분에게 어떻게 행하실지가 보이잖아요. 그리고 십자가 예수님께서 왜 그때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 죽으셔야 되는지 알잖아요. 그럼 우리가 반응해야 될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이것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하나님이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고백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어찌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내가 끝낸다고 이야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 믿음 가지고 그 하나님 앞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 세상은 많이 우리를 흔듭니다. 바빠야 되고요. 행해야 되고요. 그리고 정말 앞으로 살면 살수록 더욱더 우리를 바쁘게 인도하면서 그것이 인생의 전부인 듯 우리의 삶을 착각하도록 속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믿음이 흔들릴 때마다 그러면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의 언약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내가 너의 인생을 시작했으니 내가 끝낸다고 이야기하는 그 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가 오로지 내 삶 가운데 흘러들어오기를 사모하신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앞에서 걸어라 하시는 그분 말씀 앞에서 예, 내가 주님 앞에서 걷겠습니다. 걷기로 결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그 일을 여러분 앞에 주 앞에서 결단하시면서 일주일간 주 앞에 있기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할 수 있는 고백이 오늘 나눠드린 본문, 말씀의 본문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자, 우리 요한계시록 너무 큰 이야기이긴 한데 저는 이 말씀 늘 생각하면서 걸어갑니다. 지금 나의 삶과 거리가 먼 미래 아닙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이 이야기 무슨 이야기입니까?
인생 다 살고 천국 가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공로, 십자가의 공로였음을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이 나의 삶의 흔적으로 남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 앞에 여러분 어떤 인생을 살든 간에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삶 가운데 막을 자가 없으니 여러분 스스로가 그 은혜를 막지 않도록 주 앞에 드리시면서 주여 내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십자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 사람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이제 새벽 예배 시작하셨습니다. 은혜로 부르신 주님, 능력으로 부르신 주님, 섬김으로 부르신 주님, 그래서 생명으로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반응하면서 주 앞에 여러분 스스로를 드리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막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 앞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방적인 관계로 바꿔주신 하나님, 우리를 성도라 칭하신 하나님, 우리가 그래서 이 시간 결단할 것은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음을 선언합시다. 우리 가운데 혹시 내 마음속에서 나는 안 된다고 생각되어지는, 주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래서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영역들이 있다면 주 앞에 이 시간 올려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내가 믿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그리고 지금 이 고난 주간에 아프신 분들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